자, 십삼 강 오 번 진행을 했습니다. 자, 볼게요. 자, 노인들을 돌보는 사람들은 자, 많은 것들을 한다는 거야. 단순히 어, 업무를 수행하는 것보다도 더 많은 것들을 한대. 자, 노인을 돌보는 사람들은 지적인 참여도 해줘야 되는데, 뭐, 그것도 같이 쳐주는 건가? 사회적 상호작용, 대화도 해줘야 되고, 감정적인 지지. 아, 그런 우울한 감정이 드셨군요. 힘내세요, 어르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지. 자, 동격, 즉, 핵심 요소래. 음, 장기적인 이제 건강과 장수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들이래. 자, 그런데 있잖아. 사회가 더 도시화되면서 그리고 어, family home, 자, 가정이 덜 다세대야. 그러니까 핵가족화됨에 따라서 자, 엄청나게 많은 그런 노인들이 혼자 산다는 거지. 괜찮죠? 자, the 플러스 형용사는 이제 복수야, 복수. 노인들이 되는 거고, 자, s 붙으면 안 된다, 이 자리에. 자, 이따 까먹을까봐 미리 얘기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지금, 음, 노인들이 외로움을 느끼는 거야. 자, 이러한 변화는 그 변화와 함께 뭐가 따라오냐? 사회적 상호작용에 대한 그런 기회들이 감소하게 된다는 거지. 감소한 기회, 감소된 기회가 찾아온다. 됐죠? 사회적 상호작용을 위한 감소된 기회, 그것들이 야기가 된다는 거지. 괜찮죠? 자, with it 가로 열고 닫아주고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되는 거고 it은 변화를 가리키는 거고. 자, 그래서 지금 노인들이 많이 외로워. 상호작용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고 있어. 요거 내용 잡으면 될 것 같아. 괜찮죠? 자, 그래서 자, 미국에서 이천십 년에 다음과 같은 기관은 연구를 했는데 그 연구 결과가 어떠냐? 뭘 발견했어? 자, 마흔다섯 살 그 이상의 응답자들의 삼분의 일이 외로운 상태라는 거야. 다음과 같은 유씨엘에이 외로움 척도로 측정되었을 때 외롭다는 거지. 삼분의 일 이상이. 그래서 자, 해결책은 뭔데? 지금 상호작용이 줄어들고 있어. 노인들 상호작용이 줄어들고 있고 외로움을 많이 느껴. 자, 돌보는 사람들도 어, 매번 돌보는 사람 쓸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얘들도 이제 부담감이 커. 그러면은 해결책은 뭘까? 이제 해결책 나올 거야. 자, 이제 로봇과의 상호작용을 하잖아? 그러면은, 어, 기회를 제공해 주는데 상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준다는 거야. 완벽히 치료되는 것은 아닐지라도, 괜찮죠? 이와 같은 사회적 고립의 그런 영향, 결과들, 그것들을 상쇄할 수 있는 기회를 준대. 그러니까 외로움을 어느 정도 로봇이 만회를 시켜준다는 거지. 괜찮죠? 자, 얘랑 동의어가 이제 offset, 상쇄하다라는 뜻이 있어. 상쇄시키다. 자, 그래서 자, 에프엠알아이를 사용하는 그런 뇌스캔 연구는 보여준대. 자, 사람들이 측정할 수 있는 정서적 로봇과의 그 반응, 로봇에 대한 로봇에 대한 측정할 수 있는 정서적 반응을 갖고 경험하게 된다. 뭐와 비슷한데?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때 측정되는 그런 정서적 반응과 비슷한 정서적 반응, 로봇과의 그 비슷한 정서적인 측정 가능한 정서적 반응, 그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야. 적어도 특정한 상황에선 말이야. 무슨 얘기하는 건데 생각하라고. 로봇과 상호작용할 때 어, 사람들과 상호작용한 것과 비슷한 효과를 갖는다는 거야. 됐죠? 자, 로봇과 기술이라는 것이 어, 사회적 상호작용에 대한 우리의 욕구를 완전히 충족시키고 채워줄 수는 없을지라도 로봇과 기술이라는 것은 어, 일정 수준의 관여를 제공해 준다. 그치? 괜찮죠? 그래서 어, 노인들이 지금 어때? 사회적 상호작용이 적어. 해결책은 뭔데? 로봇이 어느 정도 만회, 상쇄를 시켜줄 수 있어. 줄 수 있다. 뭐 요 정도가 주제가 되는 거지. 그치? 자, 요렇게 그 this 있으면은 순서나 삽입으로 출제가 가능하다. 요거 염두에 두면 되고. 자, 아까 얘기했지? 어, the elderly 복수니까 live지 lives 쓰면 안 된다. 자, 그 다음에 음, 자, 그 다음에 어, counteract 상쇄시키다 라는 뜻이고 동의어는 offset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와 같은 고립이니까 이와 같은 고립, 이와 같은 고립 앞에 오 번 문장 받아주는 거니까 순서 삽입으로 출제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자, that이 가리키는 게 어, emotional response를 가리키는 거야. 단수기 때문에 that이야. 복수일 때는 those야. 여기선 those 쓰면 안 되지. 괜찮죠? 그 다음에 상호작용할 때, 그러니까 어, 노인들이 they are 생략됐다. 이렇게 보는 게 그냥 좋을 것 같아. 그들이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할 때 측정되는 정서적 반응과 유사한 정서적 반응, 로봇과의 유사한 정서적 반응을 사람들은 경험하게 되고 갖게 된다. 그래서 interacting 써줘야지. 여기서 interacted 뭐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된다는 거지. 괜찮죠? 자, 여기까지 하면 좋을 것 같아. 여기까지 할게요. 출제 포인트 다 봤어. 어, 요 정도면 될 것 같아.